진시황제는 어떤 간식을 먹었을까요? 시대적 상황을 통해 진시황제가 먹었을 만한 간식을 상상해 보았어요. 첫 번째 간식은 금박 연꽃씨 떡입니다. 황금빛 연꽃 모양의 떡은 한 입 베어물면 부드럽게 퍼지는 연꽃씨의 향기와 쫀득한 찹쌀 반죽이 어우러집니다. 두 번째는 옥도 과일 셔벗. 백도 복숭아의 달콤함과 석류의 상쾌함, 여기에 꿀까지 더해 불로장생의 맛을 완성했습니다. 차갑고 상쾌한 이 셔벗은 황제의 여름을 시원하게 해주었을 거예요. 세 번째는 금빛 잣구름 과자입니다. 구름처럼 부드러운 식감에 금박으로 화려함을 더했죠. 부드러움 속에서 잣과 호두의 고소함이 황제를 사로잡았을 겁니다. 네 번째는 옥합 약과. 황제를 위한 건강 간식으로 약초와 꿀의 은은한 향이 일품입니다. 옥합을 닮은 이 간식은 황제의 손에 딱 어울리는 예술 작품이죠. 마지막은 봉황 과일 찹쌀 구이입니다. 봉황 모양으로 만들어 하늘의 축복과 장수를 상징합니다. 겉은 바삭하고 속은 쫄깃한 이 간식은 황제를 위한 최고의 선택이었을 겁니다. 이 다섯 가지 간식, 진시황제도 만족했겠죠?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재미있는 간식 이야기가 여러분을 찾아갑니다.